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또 이제 가지 수확하려고 왔어요. 가지가 이제 저희는 6차 이제 수확 되네요. 그래서 5차까지 <clears throat> 약 한 이제 한 나무에서 이렇게 약 70개 정도를 이렇게 수확을 했고요. 오늘 이제 30개만 수확을 해도 이제 이렇게 100개를 수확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것을 이제 자꾸 이제 보여드리냐 그러면은 심을 때에 이제 제가 이렇게 하면은 100개 이상을 수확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렇게 이제 100개 이상을 따는 것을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제 따면서 팩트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보면은 이제 한 나무예요. 가지 한 나무가 자, 이렇게 해서 약 2m 이상 이렇게 가지나무가 커서 이제 가지가 이제 곳곳에 지금 이제 6차인데도 지금 30개 이상이 달려갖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나무 가지가 이제 나무가 크기 때문에 가지가 이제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30개 이상이 지금 이렇게 달려갖고 있는 모습을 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수확하면은 이제 100개 이상을 수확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가지는 이렇게 나무가 커야지, 나무가 커야지 가지도 많이 이렇게 달리는 거예요. 이제 이게 가지는 이제 이 자랑하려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이게 심으면서 저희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이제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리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지를 또 재배하시는 분들도 이제 실질적으로 이 모습을 보시면은, 아, 정말 가지를 한 나무에서 100개 이상 따네, 이제 이렇게 <laughs> 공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작물을 이렇게 이제 재배를 해서 이게 풍성하게 달려갖고 있으면 수확할 때 이제 기분이 상당히 좋죠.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하고 이제 항시 수확할 때마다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지만은 이렇게 하부 임 이렇게 이제 한 단씩 이렇게 수확하고 또 한 단 이렇게 밑에서부터 자 이렇게 자 이제 이게 하부 잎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이제 밑에는 이제 환하죠. 환하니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통풍이 이게 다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부 쪽에 지금 이제 수확을 했지만은 또 이게 어린 아가들이 이렇게 달려 있는 것이 꽤 많아요. 이거 보세요. 자, 이제 다음에 이제 수확을 해도 또 30개 이상을 또 수확하는 거예요. 자, 100개를 지금 오늘 100개 이상 따는 거예요. 100개가 이제 훌 넘을 것 같아요. 지금 따는 거 보면. 자, 이렇게 꽃도 계속 피죠. 자, 이거 보세요. 꽃도 이렇게 계속 피고 지금 달려있는 아가들이 또 꽤 많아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달린 아가들이 또 많고, 예, 또 꽃도 이렇게 계속 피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가지를 이렇게 키를 이렇게 2m 이상으로 이렇게 크게 키우면은, 가지가 많이 달린다. 그것을 이게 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를 이제, 처음에 심으실 때, 딸 때마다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은 밑거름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이것도 덜 땄네. 이렇게 딴다고 땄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오늘은 이제 40개 이상을 딴 거예요. 이쪽, 자, 이쪽 보면 40개 이상 땄어요. 또 이렇게 계속 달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 40개만 이제 잡아도 이제 110개를 딴 거예요. 110개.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꾸 이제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그 부분, 한 나무에 100개 이상 딸 수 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팩트 체크를 오늘로서 이제, 이렇게 이제 완벽하게 이렇게 시켜드린 거고요. 예, 100개 이상을 딸라고 그러면은, 관리하는 이제 요령을 다시 말씀드리면은, 가지도 이제 다비성이기 때문에, 밑거름을 충분히 넣어 주셔야 된다. 한 포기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 심을 때에 심을 자리에다가 이제 이렇게 삽으로 좀 넉넉하니, 두 개, 두 개 이상 그렇게 주면 더 좋을 거죠. 이제 이게. 그렇게 해서 이제 퇴비를 이렇게 넉넉하니 주시면은 이게, 나무, 이 가지나무 보세요. 가지나무가 이제 옆에 있는 파이프가 2m짜리 새 파이프거든요. 그 파이프보다가 아니야, 약 한 2배 정도 이렇게 두꺼워져 갖고 있어요. 그래야지 이제 이게 한 2m 정도 이렇게 올라가도 2m 이상 올라가도 이게 지탱이 되거든요. 그래서 옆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가지나무가 아주 싱싱하게 굳건히 이렇게 서 있죠. 그래서 이제 비료가 중요하고, 그 다음 웃구름은 이렇게 이제 7, 8월 달에 한참 이렇게 많이 따잖아요. 가지를 이렇게 많이 한참 이렇게 많이 딸 때에는 그러면 이제 웃비료를 이제 두 번 따고 한 번씩, 약 한 보름에 한 번씩 이렇게 웃비료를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희는 7월 말에서 8월 이제 상순에 이렇게 이제 밑에 보면은 이제 그 나무째를 그때 한번 이렇게 해줬죠. 그래서 나무째를 한번 주면은 얘들이 더 이제 이 가지가 이렇게 더 새카맣고 아주 맛도 좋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 그때게 이제 한 번 주거든요. 중간에 한 번 주고 나머지는 이제 웃비료를 주는데, 웃비료는 저희는 NK 비료를 줘요. 그래서 NK 비료를 주면은 이제 7, 8월 달에 이렇게 보름 상간에, 그리고 이제 심어서는 이제 20일에서 30일 상간에 영양 성장기 때는 그때 주는 거고, 이제 한참 수확 시기 때는 이제 7, 8월 달에 이렇게 는 수확이 한참 이제 많이 이제 하게 되는 거니까 이제 보름에 두 번 따고 한 번 이렇게 웃비료를 주는 식, 그런 식으로 줘요. 자, 오늘은 이제 이렇게 가지를 풍성하게 이렇게 40개 이상 이제 수확한 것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고, 제가 처음에 심을 때 했던 그 부분은 이렇게 팩트체크가 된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